네, 이공이육 수능 특강 수학 일 구십삼 쪽의 레벨 삼 문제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에이엔은 공차가 마이너스 삼인 등차 수열이에요. 근데 주어져 있는 식이 요렇게 생겼으니까 요 식을 먼저 요렇게 좀 바꿔볼게요. 에이엔, 에이엔을 양변에 곱해서 에이엔 곱하기 비엔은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 요렇게 만들어주면 등차 수열이니까 요런 부분들이 우리가 그 얼마인지 쓸 수 있잖아요. 요 부분은 지금 거꾸로 뺀 거니까 마이너스 d에 해당될 거고, 문제에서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줬기 때문에 요게 곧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엔 곱하기 비엔이 삼이니까 비엔은 에이엔분의 삼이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요 식으로 넘어가서 요 식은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분의 삼 곱하기 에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삼 요런 모양이죠. 그러면 구는 시그마 앞으로 꺼내버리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 안에 있는 자, 에이케이분의 일, 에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 요놈한테 부분분수 공식을 적용을 시키면 요거 마이너스 요거 분의 일 괄호 에이케이분의 일 빼기 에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 요런 모양으로 써줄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러면은 요거 다시 한번 공차네요. 그쵸? 그래서 요거는 그냥 공차 d가 되는 거니까 요 부분의 값은 마이너스 삼으로 우리가 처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구하고 한번 지워지니까 마이너스 삼이라는 숫자가 시그마 앞에 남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만 하나씩 나열해 가지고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k에 일부터 들어가니까 에이원분의 일 줄줄줄줄 하면 맨 끝에 것만 살아남을 거라는 거 보이죠? 그래서 마지막에 에이십일분의 일 요것만 남겠습니다. 그래서 좌변을 다 정리한 게 요거고요. 그게 지금 마이너스 이십팔분의 사십오하고 같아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으로 양변을 나눠서 써볼게요. 그러면 에이원분의 일 빼기 에이십일분의 일이 마삼으로 나눴으니까 요거는 이십팔분의 십오 이렇게 될 거고, 지금, 어, 첫 항이 A고요. 공차가 마이너스 삼인 등차 수열이니까 자, A분의 일 빼기 열한 번째 항, 요거는 이제 공차를 열 번 더한 거죠. 그러면은 A 마이너스 삼십분의 일 요렇게 돼서 그게 이십팔분의 십오하고 같다. 좌변을 한번 통분을 시켜줄게요. A 괄호 A 마이너스 삼십분의 그러면 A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A가 돼서 분자에 마이너스 삼십만 남을 거니까 양변을 또 십오로 한번 나눈 다음에 정리해주면 좋겠네요.
요건 일 될 거고 요거는 마이너스 이 될 테니까 자, x자로 곱하면 마이너스 오십육은 a제곱 마이너스 삼십 에이가 될 거고 넘겨서 인수분해하면 자, 요거 플러스 오십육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십팔하고 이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그럼 a 값 두 개 나왔네요. a는 이십팔 또는 이. 그래서 a 값들의 합을 구하세요 했으니까 답은 사 번 삼십이 되겠습니다. 네, 이 번 문제입니다. 어, 이렇게 사인 함수가 하나 나왔는데 일단 이 사인 함수의 주기가 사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요 q 값을 바로 찾을 수가 있겠죠. 자, 사인의 주기는 원래 주기인 이 파이를 x의 계수인 q로 나누면 나오는데 그 주기가 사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사 큐가 사 큐가 이 파이란 얘기고 그러면 q는 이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그럼 q 값이 이분의 파이라는 거 구했고요. 그 다음에 주기가 사인 사인 함수잖아요. 주기가 사인 사인 함수니까 우리가 이렇게 좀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평행이동 x축 방향으로 r만큼, x축 방향으로 r만큼 평행이동이 들어가 있으니까 출발하는 지점을 그냥 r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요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요렇게 올라가는 여기가 이제 출발점 r이 되겠죠. 근데 주기가 사니까 여기는 그러면 r 플러스 사 요렇게 생기는, 자, 요렇게 생기는 사인 함수가 하나 있는데 문제에서 에프 일과 에프 이가 똑같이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 그러면은 에프 일과 에프 이의 그 함수값이 같으니까 그럼 여기쯤에다가 요렇게 선을 하나 그어가지고 여기를 y는 일이라고 했을 때 여기가 하고 여기가 일과 이라고 생각해 줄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그 사인 함수의 주기가 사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요만큼의 길이가 일하고 이라면 이 나머지 부분, 요건 먼저 얘기할까요? 요만큼의 길이가, 여기까지의 길이가 전체 사인 함수 주기의 절반이니까 이짜리잖아요. 그죠? 이짜리. 그러면 여기서 같은 높이를 가지려면은 가운데 이걸 기준으로 대칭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요만큼이 그러면 이분의 일이 되고 요만큼이 이분의 일이 되는 그런 상황이 돼줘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지점이 일이었고 요만큼의 길이가 이분의 일이라면 그럼 y축은 여기에 이분의 일만큼 더 가가지고 이분의 일만큼 더 가가지고 여기에 y축이 있습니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일단, 어, 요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를 하나 그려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출발하는데 요 지점이 지금 이분의 일이 된 거잖아요. r값이. 그래서 우리는 이 조건을 만족하는 첫 번째 r값을 지금 하나 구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r값이 이분의 일이면 그러면 어, 영 콤마 영에서 출발하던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살짝 밀어지면서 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할 거기 때문에 R값은 이분의 일이다. 이게 첫 번째로 찾을 수 있는 R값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사인 함수의 주기가 사니까 이분의 일만큼 밀어가지고 이걸 만족했다면 사만큼 더 밀면 되죠. 그러면 이분의 일 플러스 사, 요것이 요 조건을 만족하는 두 번째 R값이 되겠죠. 만약에 문제에서 이제 P값이 얼마인지 물어봤다면 여기가 일 콤마 일이니까 일 콤마 일을 지나간다라는 것을 대입해서 P값을 찾을 수 있는데 지금은 P값을 굳이 물어보지 않았으니까 우리는 R값이 요런 식으로 진행될 거다 라는 걸 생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에프케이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에프일, 에프이 요 값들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물어봤는데 에프일의 값이 일인 거는 이미 나와 있고요. 에프이의 값도 일인 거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에프삼이면 정확히 여기를 기준으로 또 이분의 일만큼 더 간 거니까 요 아래쪽에, 요 아래쪽에 y는 마이너스 일 라인을 지나가는 이런 상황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요 지점이, 요 지점이 삼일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지점이 사가 되겠네요. 그쵸? 따라서 에프삼과 에프사들은 마이너스 일이 될 거다. 그래서 지금까지 얻은 정보를 가지고 우리는 이 두 가지 시그마를 전부 다 계산 가능합니다. 먼저 첫 번째 시그마는 k가 일부터 육까지 에프케이인데 방금 본 것처럼 에프일과 에프이는 일이고요. 에프삼, 에프사는 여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러면 그 다음에 에프오, 에프육은 다시 또 이렇게 이어질 테니까 함수가 얘네랑 똑같은 값들을 갖겠죠. 그래서 일 더하기 일 해서 이렇게 다 사라져 버릴 테니까 요 시그마의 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그마 k가 일부터 육까지 에이케이. 자, 근데 이 에이케이들은 R값에, R값들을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한 거니까 우리는 아까 첫 번째 R값이 이분의 일, 그리고 그 다음 R값은 한 주기만큼 뒤로 밀려서 이분의 일 플러스 사, 그럼 그 다음 R값은 또 사만큼 밀릴 테니까 결국 R값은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죠. 첫 항이 이분의 일이고 공차가 사인 등차 수열. 그래서 그 등차 수열의 여섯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분의 항의 개수 육, 그 다음에 이에이니까 일 플러스 오 곱하기 사 요렇게. 그쵸? 그러면은 요거 한번 약분 되고요. 삼 곱하기 이십일이니까 육십삼이 되겠네요. 그럼 이랑 육십삼을 더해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네, 삼 번 문제 볼게요. 모든 항이 정수인 수열, 어, 중요한 조건이죠. 정수인 수열. 그, 어, 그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렇게, 요런 관계를 만족을 하는데 하나씩 나열을 해볼 건데 우리는 지금 에이 십에서 시작해가지고 에이 일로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식이 요렇게 써 있는 것보다는 에이엔은 이렇게 정리해 놓는 것이 좀 더 보기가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에이엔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사 에이엔과 같다면 그걸 에이엔은 으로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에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음, 요거는 언제 적용 가능한 식이냐면 요거는 에이엔이 영보다 작을 때 적용 가능한 식이고, 자, 또 마찬가지로 또 에이엔 플러스 일이 요거하고 같다. 그럼 여기서도 그냥 얘만 넘겨놓으면 되겠죠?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n, 요거는 언제 에이엔이 양수인 경우에 사용하는 관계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 그 단계에 맞춰서 에이 십부터 쭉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올라가다 보면 경우의 수가 갈라지는 경우들이 있을 텐데, 그 경우의 수가 갈라졌을 때 우리가 사용 가능한 항과 어, 불가능한 항들을 잘 구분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먼저 에이 십은 지금 이십이라고 이렇게 정해져 있고요. 그럼 여기서 갈라질게요. 이렇게 갈라지면, 자, 지금, 어, A, 에이엔 플러스 일이 이십이다. 그럼 요거 가능하죠. 그죠? 자, 여기다가 내가 요 에이엔 플러스 일 자리에다가 이십을 집어넣었을 때 마사로 나누, 나눠지면서 에이엔은 음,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오라는 숫자는 영보다 작은 숫자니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자, 요 자리가 그러면 이십이다라고 생각하면 이십 플러스 요거 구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십에다가 구를 더해라가 두 번째 식인데, 그러면 이십구가 나오고요. 이십구는 영보다 크니까 두 가지 경우 모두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마이너스 오에서 이어져 볼게요. 자, 마이너스 오에서 이렇게 갈라지는데, 만약에 요 경우라면 이거 마이너스 사로 나누게 되잖아요. 마이너스 오를. 그럼 일단 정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요거 불가능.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요게 마이너스 오인 거고 n 값이 팔인 상황입니다. 그럼 팔 더하면 삼 되니까 삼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서 괜찮네요. 자, 그럼 요거는 위에 거 안 되는 거니까 요렇게 삼으로 그냥 연결을 할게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사실을 알았네. 위에 있는 요 식은요, 에이엔 플러스 일이 사의 배수인 양수의 경우에만 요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그쵸? 그렇지 않으면은 어, 요 에이엔이 양수가 되거나 혹은 정수가 안 나올 테기 때문에 요거는 언제 사용 가능한 식이냐? 얘는 에이엔 플러스 일이 사의 양의 배수일 때, 그때만 우리가 요렇게 갈 수 있고요. 그 밖의 경우에는 요거 요렇게 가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삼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 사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 다음 단계는 그냥 요걸로 가서 n을 더하는 거니까 칠을 그대로 더해 주시면 되고요. 얘도 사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육을 더해가지고 십육 이렇게 되는데, 요런 데서 이제 갈라지는 겁니다. 사의 배수니까. 그쵸? 그래서 여기서 갈라져요. 자, 십육이 뭐하고 뭘로 갈라지냐면 처음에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사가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거에 의해서 오 더해지니까 이십일로 갈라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조금씩 익숙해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의 경우에는 이거는 사의 배수이긴 하지만 얘가 양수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요렇게 나눠가지고 얘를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일 되는데 일이 영보다 작지가 않죠. 그럼 요거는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쵸? 그래서 일은 불가능하고 그러면 요 밑에 있는 경우로 가서 사를 더해주는 거니까 영이 될 거고요. 영 나올 수 있죠. 자, 근데 영도 요걸로는 못 가요. 그쵸? 요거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영인데 이건 영보다 작을 때 쓸 수 있는 거니까 밑으로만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 거는 삼 더해가지고 삼 될 거고요. 그 다음 거는 이 더해가지고 오 될 거고요. 그 다음 거는 일 더해가지고 육 되겠네요. 자, 하나 찾았습니다. 에이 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까 갈라진 길. 자, 이십일, 사의 배수 아니니까 사 더해서 이십오. 자, 또 사의 배수 아니니까 삼 더해서 이십팔. 자, 이거 사의 배수죠? 갈라집니다. 일단 갈라져서 자, 얘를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마이너스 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이 더해서 삼십. 자, 이렇게 갈라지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이 마이너스 칠을 이제 이렇게 갈라가지고 위에 거는 사의 배수가 아니라서 안 되겠죠. 그 밑에 거는 이제 일 더하는 건데 그럼 마이너스 육이 나오거든요. 이것도 안 됩니다. 왜냐면 아랫길을 가려면 에이엔이 양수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에이엔, 에이 일을 구했는데 지금 마이너스 육이라는 음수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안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칠까지는 쓸 수 있지만 마이너스 칠에서 이어지는 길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으로 넘어가서 요거 사의 배수 아니니까 그대로 일 더해서 삼십일. 자, 두 번째 에이 원 찾았고요. 그 다음에 이십구로 갈게요. 자, 이십구는 어, 사의 배수 아니니까 팔 더해서 삼십칠. 자, 그 다음에 칠. 요것도 사의 배수 아니니까 칠 더해서 사십사. 자, 여기서 갈라져야 되겠네요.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갈라질게요. 어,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마이너스 십일. 그 다음에 육 더해서 오십. 자, 이렇게 갈라질 수 있고, 그럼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십일 사의 배수 아니니까 오 더해서 마이너스 육인데 이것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문제가 됩니다. 자, 마이너스 육, 그러니까 아랫길로 가려면 그 결과가 양수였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육 나왔으니까 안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십일도 위로도 못 가고 밑으로도 못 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끝나는 겁니다. 이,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어나가면 요거 오 더해가지고 오십오, 그 다음에 사 더해가지고 오십구, 그 다음에 삼 더해가지고 육십이. 계속 사의 배수 아니죠? 여기서 이제 사의 배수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둘로 갈라져가지고 요 놈을 마 사로 나누면 마이너스 십육, 그 다음에 여기다 일 더해서 육십오.
자, 마이너스 십육이 나온 것까지는 괜찮죠. 그 이후에 길이, 길이 갈라질 수 없어서 그렇지. 그래서 지금 요렇게 요렇게까지 해서 총 네 개의 에이 원 값들을 얻을 수가 있겠고, 그것들을 더하라 그랬으니까 요렇게 해서 삼십칠이고요. 요렇게 하면은 얼마인가요? 사십구인가요? 네, 그래서 둘이 더하면 팔십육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